1930년 겨울, 15살의 정주영. 모두가 떠나던 그 자리에서 그는 왜 남았을까? 그 선택이 훗날 한국의 산업지도를 바꾸게 된다. 지금부터 실제 정주영이 어떠한 사고방식을 가졌는지, 어떻게 부를 가지게 됐고, 어떠한 고통과 성장이 있었는지 이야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1930년 겨울, 15살의 정주영은 고향을 떠나 서울로 향했습니다. 집은 가난했고 먹을 것도 희망도 부족했습니다. 손에는 낡은 보자기 하나, 주머니에는 몇 푼 없는 돈뿐이었습니다. 서울역 플랫폼에 내렸을 때 그를 맞이한 것은 기차의 굉음, 석탄 냄새, 그리고 살을 에는 찬바람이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두려운 순간 앞에서 멈추곤 합니다. 그러나 정주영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여기서 멈추지 않겠다. 그 작은 결심 하나가 이후 그의 삶을 완전히 바꾸었습니다. 며칠 뒤 그는 한 자동차 수리점 문을 두드렸습니다. 낡은 간판은 삐걱였고 안에서는 쇠를 두드리는 소리와 기름 냄새가 흘러나왔습니다. 주인은 어린 소년을 바라보며 짧고 차갑게 물었습니다. 일할 수 있겠냐? 정주영은 대답 대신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 고개 숙임은 단순한 복종이 아니었습니다. 포기하지 않겠다는 묵묵한 결심이었습니다. 그때부터 그의 하루는 고통의 연속이었습니다. 새벽부터 밤까지 기름 묻은 걸레를 빨고 무거운 부품을 나르고 바닥을 닦아야 했습니다. 조금만 실수해도 호통이 쏟아졌습니다. 밥조차 제대로 먹지 못하는 날이 많았고 배고픔은 그림자처럼 따라다녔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상황에서 포기합니다. 실제로 함께 일하던 소년들 대부분은 중도에 떠나버렸습니다. 하지만 정주영은 달랐습니다. 그는 작은 일 하나에도 배우려 했습니다. 나사를 조이는 법, 고객에게 인사하는 법, 공구를 관리하는 습관까지 모두 자기 것으로 만들었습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자리에서 묵묵히 버티며 시간을 보내야 했던 순간, 힘들었지만 나중에 돌아보니 지금의 나를 지탱하는 기둥이 되었던 그때 말입니다. 정주영에게도 바로 그런 시간이 있었습니다. 밤마다 작업장 구석에 앉아 기름때 묻은 손바닥을 바라보며 그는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돌아가야 할까? 아니면 여기서 버텨야 할까? 그 순간 어린 시절 아버지의 목소리가 떠올랐습니다. 포기하면 더 이상 갈 길은 없다. 그 말은 마음속 깊은 곳에 새겨진 등불과 같았습니다. 그는 다시 다짐했습니다. 오늘은 작더라도 매일 하나씩 반드시 배우자. 세월이 흘러 3년 뒤 기름 묻은 손으로 공구를 정리하던 정주영에게 주인 이 씨가 다가와 말했습니다. 너는 다르다. 절대 포기하지 않는구나. 세 번의 꾸짖음 끝에 찾아온 단 한 번의 미소. 그 한마디는 소년의 끈기를 세상이 처음으로 인정해준 순간이었습니다. 여러분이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분명합니다. 성공은 큰 무대에서 박수받을 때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 자리에서 묵묵히 흘린 땀방울. 그것이 쌓이고 쌓여 결국 빛을 발하는 것입니다. 정주영에게도 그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앞으로 더 큰 시련과 실패, 그리고 놀라운 전환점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정주영은 곧 알게 되었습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 시간, 인정받지 못하는 순간이야말로 가장 값진 배움의 터전이라는 사실을. 수리점에서 보낸 세월은 단순한 노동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앞으로 자신이 어떤 길을 걸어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학교와도 같았습니다. 사람들은 이런 단계를 흔히 가볍게 지나칩니다. 눈에 띄지 않으니 의미 없다고 생각하거나 힘들다고 쉽게 포기하곤 합니다. 하지만 돌아보면 그 시기가 가장 중요한 뿌리가 되어 있음을 알게 됩니다. 남들이 떠난 자리에서 끝까지 남아 기초를 다진 사람만이 결국 더 큰 그림을 그릴 기회를 얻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순간을 겪어보신 적은 없으신가요? 남들은 하나둘 포기하고 떠나가는데 오히려 그 자리를 묵묵히 지키며 버텨야 했던 경험 말입니다. 힘들었지만 나중에 돌아보니 그때의 시간이 지금의 나를 만들어준 뿌리였던 기억은 없으신가요? 정주영에게는 바로 그런 시간이 있었습니다. 생활은 여전히 고되고 가난했지만 그는 배울 수 있는 것은 무엇이든 놓치지 않았습니다. 부품을 나르며 구조를 살폈고 조립을 도우며 순서를 익혔으며 고객을 맞이하며 신뢰를 주는 태도를 익혔습니다. 심지어 주인의 꾸중조차 흘려듣지 않았습니다. 꾸중 속에서 이유를 찾고 다음 날 같은 실수를 하지 않으려 애썼습니다. 그렇게 그는 조금씩, 그러나 분명하게 성장해 갔습니다. 하지만 버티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실패와 좌절을 어떻게 다루느냐가 성장을 가르는 갈림길이었습니다. 1940년 25살 정주영은 서울의 자동차 부품 상점에서 일하고 있었습니다. 그 시절 자동차 부품은 귀했고 손님들은 멀리서까지 찾아오곤 했습니다. 어느 날 한 중요한 고객이 엔진 부품 세트를 구입했습니다. 정주영은 정성껏 설명하며 거래를 마쳤습니다. 그러나 다음 날 그 고객은 다시 나타나 말했습니다. 더 이상 필요하지 않습니다. 순식간에 거래가 무너졌습니다. 정주영은 큰 실망에 빠졌습니다. 그러나 오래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무엇이 잘못된 걸까? 내가 놓친 것은 무엇일까? 며칠 뒤 또 다른 고객이 같은 부품을 찾았을 때 그는 같은 방식으로 대응하지 않았습니다. 단순히 기능을 설명하는 대신 그 부품이 어떻게 차를 오래 쓰게 하고 비용을 절약하게 해주는지 이야기했습니다. 고객은 주저없이 구매했고 만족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정주영은 깨달았습니다. 물건을 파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고객의 삶에 가치를 더하는 것이 진짜 본질이라는 것을. 실패를 경험한 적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실패를 어떻게 받아들이셨습니까? 단순히 불운으로 치부하고 지나가셨습니까? 아니면 다시는 반복하지 않을 교훈으로 바꾸셨습니까? 같은 사건이라도 태도에 따라 전혀 다른 결과를 가져옵니다. 정주영은 실패를 교훈으로 바꾸는 습관을 가졌습니다. 그는 매번 기록했습니다. 이유가 무엇이었는지, 어떻게 개선할 수 있는지, 다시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려면 무엇을 바꿔야 하는지 꼼꼼히 적어두었습니다. 시간이 흐르자 그 기록은 단순한 메모가 아니라 성장의 지도가 되었습니다. 그는 점점 실수를 줄여나갔고 성과는 그만큼 커졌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같은 원리가 적용됩니다. 하루가 끝날 때 잠시 시간을 내어 오늘 있었던 일들을 되짚어 보신 적은 없으신가요? 잘된 점, 잘못된 점, 그리고 배운 점을 기록해 두면 시간이 흐른 뒤에는 보지 못했던 흐름과 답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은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습니다. 실패를 교훈으로 전환시키고 그 교훈을 다음 기회에 반드시 활용합니다. 정주영도 늘 그런 방식으로 자신을 단련했습니다. 그는 특별한 배경도 타고난 재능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기초를 다지며 실패를 교훈으로 바꾸고 작은 배움을 차곡차곡 쌓아 올렸습니다. 바로 그 점이 남들과 달라지게 한 힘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개인의 수련을 넘어 더 큰 무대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한 사람의 삶을 넘어 시대 전체와 맞서야 하는 거대한 도전이었습니다. 바로 회사 전체와 시대의 변화를 함께 감당해야 하는 시험대였습니다. 1950년 현대가 막 걸음을 떼던 시절, 회사는 심각한 재정 위기에 빠졌습니다. 매출은 급격히 줄었고 직원들에게 줄 임금을 마련하는 것조차 힘겨운 상황이었습니다. 회의실에는 무거운 공기가 감돌았습니다. 누구도 쉽게 답을 내놓지 못했습니다. 모두가 당장의 문제에 매달렸습니다. 이번 달 현금을 어떻게 마련할 것인가? 어떤 비용을 줄일 수 있을까? 생산 라인을 줄이는 것이 맞을까? 정주영도 이 질문들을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한 발짝 더 나아갔습니다. 그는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왜 우리는 이렇게 쉽게 위기에 빠지는가? 단순히 매출이 줄어서일까? 아니면 더 큰 변화가 우리를 시험하고 있는 것일까? 여러분도 비슷한 순간을 겪어보신 적 없으신가요? 눈앞의 문제에 쫓기다 보면 정작 근본적인 이유를 놓칠 때가 있습니다. 눈앞에 불을 끄는데 급급하다가 정작 불이 난 원인은 그대로 남아있는 경우 말입니다. 정주영은 바로 그 지점을 보았습니다. 이번 위기는 단순히 매출의 감소가 아니었습니다. 시대가 바뀌고 있었고 사람들이 일하고 살아가는 방식 자체가 달라지고 있었습니다.
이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면 현대는 살아남을 수 없다는 사실을 그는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공장을 닫고 위기를 피하자고 말할 때 그는 정반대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1955년 회사가 또다시 어려움에 부딪혔을 때 정주영은 새로운 자동차 모델 개발에 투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사람들은 모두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건 무모한 도박이다. 지금은 버티는 게 먼저다. 그러나 정주영은 달랐습니다. 그는 미래를 내다보았습니다. 지금은 힘들지만 반드시 새로운 시대가 올 것이다. 그날이 오면 준비한 자만이 살아남는다. 위기가 닥칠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눈앞만 봅니다. 하지만 성공하는 사람들은 전체 그림을 그립니다. 그 차이가 운명을 갈라놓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힘든 순간에 눈앞만 보며 버텨내신 적은 없으신가요? 혹은 한 걸음 물러서서 전체를 바라본 덕분에 길을 찾은 경험은 없으신가요? 정주영은 바로 그 두 번째 길을 선택했습니다. 단순히 지금을 버티는 것이 아니라 내일을 준비하는 길을. 그 결단 덕분에 시장이 회복되었을 때 현대는 누구보다 앞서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작은 문제에 매달리지 않고 더 큰 흐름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깊이 사고하는 힘입니다. 비판을 받았을 때 단순히 억울해하지 않고 그 안에서 내가 놓친 것은 무엇인지 찾는 것. 고객의 불평을 들었을 때 단순히 사과로 끝내지 않고 그 불평이 가리키는 근본 문제를 발견하는 것. 그렇게 한 단계 더 들어가는 사람들이 결국 오래된 실수를 반복하지 않습니다. 정주영의 곁에도 달랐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어떤 이는 고객 불만이 생길 때마다 서둘러 사과 편지를 쓰거나 다음 거래에서 할인을 해주었습니다. 겉으로는 빠른 대응 같았지만 문제의 뿌리는 남아 있었습니다. 결국 같은 불만이 반복되었습니다. 반대로 어떤 직원은 불만을 하나하나 분석했습니다. 제품의 근본적인 결함은 없는지, 고객의 진짜 필요는 무엇인지 집요하게 파고들었습니다. 그 직원은 결국 생산 과정을 개선해 자동차 품질을 높이는 제안을 했고, 불만 건수는 급격히 줄어들었습니다. 그는 곧 품질 관리자로 승진했습니다. 이 차이가 바로 깊은 사고의 힘이었습니다. 표면만 보고 서둘러 봉합하는 사람과 원인을 깊이 들여다보는 사람, 둘의 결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정주영은 늘 두 번째 길을 선택했습니다. 문제가 생기면 세 번을 물었습니다. 왜 매출이 줄었는가? 왜 고객이 떠났는가? 왜 우리는 그들의 요구를 이해하지 못했는가? 세 번의 왜를 지나면 비로소 진짜 원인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길을 찾았습니다. 여러분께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떤 문제가 반복될 때 단순히 표면만 고치고 넘어가신 적은 없으신가요? 조금만 더 깊이 들어가면 진짜 답이 숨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주영이 남긴 교훈은 분명합니다. 위기 속에서 눈앞의 문제만 보지 말고 그 뒤에 있는 흐름을 보라. 깊이 사고하는 힘이 결국 미래를 결정한다는 사실을. 정주영은 위기 속에서 전체를 바라보는 안목을 키웠습니다. 그러나 그는 곧 알게 되었습니다. 위기를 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사실을. 단순히 버티고 지켜내는 힘도 중요하지만 더 빠르게 배우고 배운 것을 다른 영역까지 연결하는 능력이 있어야만 새로운 시대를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그 무렵 현대에 합류한 한 젊은 엔지니어가 있었습니다. 그는 특별한 재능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정주영이 엔진 조립 기술을 한번 설명해 주었을 뿐인데 곧바로 이해하고 능숙하게 적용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배운 내용을 그대로 두지 않았습니다. 이 원리를 다른 곳에도 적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질문을 던지며 전기 시스템이나 재료 개선으로까지 사고를 확장해 나갔습니다. 정주영은 그 모습을 보며 놀랐습니다. 분명히 타고난 재능은 성장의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거기서 더 깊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비록 타고난 재능이 없더라도 의식적으로 같은 방식을 훈련하면 누구나 발전할 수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단순히 배우는 속도가 아니라 배운 것을 어떻게 연결하고 확장하느냐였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주변에서 그런 사람을 보신 적 없으신가요? 같은 설명을 들었는데 어떤 이는 금세 이해하고 어떤 이는 시간이 걸리지만 끝까지 반복해서 결국 자기 것으로 만드는 사람. 겉으로는 속도의 차이처럼 보이지만 진짜 차이는 그것을 연결하고 활용하는 힘에 있습니다. 정주영은 이 원리를 의식적으로 실천했습니다. 새로운 기술을 익히면 그것을 곧바로 다른 분야에 연결해 보았습니다. 엔진 기술을 배우면 전기 시스템에 적용했고 전기 지식을 얻으면 재료 개선으로 이어갔습니다. 그는 지식을 고립시키지 않고 언제나 큰 그림의 일부 바라보았습니다. 이 습관이 그를 누구보다 빠르게 성장하게 만든 힘이었습니다. 정주영은 이렇게 지식을 연결하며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곧 깨달았습니다. 빠른 성장은 시작일 뿐, 더 중요한 것은 그 성장을 지켜내는 힘이라는 사실을. 많은 사람들이 새로운 기회를 잡아 빠르게 성장하지만 높은 수준에 오른 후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곤 합니다. 자신감이 부족하거나 낯선 자리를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정주영은 그 순간이야말로 진짜 시험대라고 보았습니다. 1970년대 현대가 한국을 대표하는 기업으로 자리 잡으면서 그는 세계적인 경영자들과 함께 회의석상에 앉게 되었습니다. 그들 대부분은 명문대학 출신의 세련된 언변을 갖추고 있었지만 시골 출신의 사투리를 쓰던 정주영은 처음에는 어색함을 느꼈습니다. 내가 과연 이 자리에 있어도 되는가? 그러나 그는 곧 생각을 바꾸었습니다. 나는 노력으로 이 자리에 올라왔다. 이곳은 내가 설 자격이 있는 자리다. 그는 주눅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다른 경영자들의 태도와 언어를 배우면서도 본연의 솔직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는 동등한 리더로 인정받았습니다. 여러분도 새로운 환경에 들어섰을 때 스스로를 의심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내가 여기에 있을 자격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면 움츠러들기 쉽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을 자신감을 가지고 받아들일 수 있다면 그 자리가 새로운 뿌리가 됩니다. 정주영은 그것을 실천했습니다. 한번 올라선 수준을 다시 내려가지 않고 그 자리를 새로운 시작점으로 삼았습니다. 그는 나이가 들어서도 성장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은퇴를 권했을 때 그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직 배울 것이 너무 많다. 그는 매일 한 가지라도 새롭게 배우는 습관을 만들었습니다. 책을 읽고 신문을 탐독하고 젊은 직원들과 대화하며 시대의 변화를 느꼈습니다. 그리고 배운 것을 다른 이들과 나누며 더 깊이 이해했습니다. 여러분은 나이가 들면 배우는 것이 어렵다고 생각하시지는 않으십니까? 하지만 배움은 결코 나이를 묻지 않습니다. 작은 것이라도 매일 배우고 그것을 삶에 적용한다면 성장은 끝나지 않습니다. 정주영은 실패조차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새로운 아이디어를 시도하다가 실패해도 그는 그것을 배움으로 바꾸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성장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는 성장의 목적을 다시 정의했습니다. 그것은 단지 자신을 위한 성공이 아니었습니다. 현대가 커지면서 그는 자동차를 만드는 데 그치지 않고 더 많은 일자리를 만들고 직원들의 삶을 개선하고 한국 사회 전체에 기여하고자 했습니다. 진정한 성장은 혼자만의 성공이 아닙니다. 그것은 결국 타인과 사회를 위해 사용될 때 비로소 의미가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정주영의 삶은 우리에게 5가지 교훈을 줍니다. 첫째, 아무도 보지 않을 때 기초를 다져야 합니다. 둘째, 실패는 반드시 교훈으로 바꿔야 합니다. 셋째, 위기 속에서는 전체 그림을 보아야 합니다. 넷째, 배운 것을 연결해 더 크게 확장해야 합니다. 다섯째, 성장을 습관으로 만들고 그것을 타인을 위해 사용해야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의 삶에서 가장 먼저 붙들어야 할 교훈은 무엇입니까? 작은 습관일 수도 있고 반복된 실패 속의 깨달음일 수도 있습니다. 그 씨앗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정주영이 가난한 시골 소년에서 한국 산업을 일으킨 거인이 될 수 있었다면 여러분도 각자의 자리에서 비약적인 성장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성장은 단지 개인의 성공에 머물지 않고 가족과 동료, 더 나아가 사회를 변화시키는 씨앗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와 닿으셨다면 지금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한마디가 다른 이들에게도 힘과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많은 이야기를 듣고 싶으시다면 채널을 구독하시고 알림을 켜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삶의 유익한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